태명아 너무 높이 올라가지 마. 태명 벌려, 끝까지 벌려, 끝까지. 라인까지 벌려, 라인까지.
킥.
괜찮아, 괜찮아.
감은 거지? 아, 감은
태명 좁혀줘. 수비할 땐 좁혀줘야 돼.
여유있게, 여유있게.
좁혀주라고. 저기 붙으라고. 안으로 좀. 태명아 여기 있지. 이 사람만 딱 잡어. 바짝 잡어. 못 움직이게.
너무 들어, 너무
바짝, 바짝 따라가. 사람 따라가, 사람 따라가. 공 보지 말고.
와, 뛰어, 뛰어, 뛰어.
바짝 따라가 붙어. 놓치지 않겠다고 생각하고 공 보지 말고 사람 봐, 사람 봐.
오른쪽.
와, 벌려 이제.
거꾸로, 거꾸로. 벌려야지, 벌려야지. 너무 벌려야지, 라인까지. 동현아, 동현아. 동현이 벌려, 동현이 벌려. 답이 없어? 와. 받아줄 사람이 없어?
태명 이제 다시 수비잖아. 가져야지 이제. 완전 바짝 붙어, 바짝. 바짝 붙어, 바짝. 다시 벌려주고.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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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사람, 사람. 그렇지. 바짝 붙어. 완전 못 움직이게 바짝 붙어, 바짝.
바짝 준비하고.
바짝, 바짝, 바짝. 네.
자, 오케이.
여기, 여기 사람을 바짝 붙어.
앞에 움직여라. 앞에 움직여라. 공바, 공바. 공바, 공! 아무도 없다, 여기 아무도 없어.
태명 바짝. 태명 바짝. 사람, 사람. 그렇지. 바짝 붙어줘, 바짝. 바짝 붙어줘, 바짝. 그렇지.
더 붙어야 돼, 더! 밖에 없어, 끝도 없고.
뭐야?
반대! 반대, 반대, good! 벌리라, 벌리라, 반대, 벌리라! 됐어. 여유있게, 동현아, 여유있게, 여유있게.
반대, 반대. 너무 여유 있다.
움직여, 어디, 움직여, 어디나. 킥! 킥! 다 버려!
태명 여기, 여기 사람, 사람.
걸어, 걸어, 걸어. 더 바짝 붙으라고, 새끼야! 피하면, 피하면, 피하면.
사이 사이 사이.
안돼, 빼 뒤로. 뒤 있잖아.
Good.
아무도 없다.
Nice.
야, 대시 안 하냐?
끝까지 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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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더 끝까지 하라고.
세명 어디가? 더 벌려, 세 명 더 벌려.
하세요, 하세요. 어디 사진?
세 명 와. 끝까지. 바깥으로 붙어. 완전 붙어, 라인으로 완전 붙어. 라인으로 더 붙어.
급해, 급해, 천천히 급해. 보고 패스, 보고 패스. 다시 설마 서 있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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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뺏기면 서 있지 마. 오케이, 킥, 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늦어, 늦어, 늦어.
그런 거예요? 뭐야, 이거 아니야? 벌려, 벌려, 벌려. 벌려, 벌려. 네, 라인까지 벌려, 라인까지. 나이스. 일어나. 아.
전환해, 전환!
뺏기면 서 있지 말라 그랬어.
세명 공 보지 말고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붙어, 바짝 붙어.
나이스, 나이스.
세명아, 지금처럼 바짝 붙어줘야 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반대 와줘야 돼. 롱킥이야, 롱킥, 롱킥, 롱킥. 점프, 점프. 정합, 정합. 점프해줘, 점프. 헤딩해. 그냥 아무 헤딩 안 해.
세명 사람 뛴다, 사람 뛴다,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나이스, 나이스.
기훈아.
바짝 붙어, 사람 바짝 붙어. 바짝 따라가, 바짝 따라가.
Good. 가자, 가자. 킥. 아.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Good, good.
사람.
Nice, nice. 길게. 아. 오.
세명 벌려줘, 바짝 벌려줘.
나이스.
앞으로 가.
움직여, 동현아, 움직여. 들어가 더.
그래. 바닥! 발바닥에 좀 가! 발에다가!
동현아 받아.
태명 지금처럼 바짝 벌려줘야지 공간이 생겨. 니 거야, 니 거야, 니 거야. 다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패스 벌려줘야 돼. 태명 사람 봐, 사람 봐. 더 당겨, 더 당겨.
간다, 간다.
태명아, 부딪혀줘야 돼, 계속. 귀찮게 부딪혀줘. 사람 놓치지 마.
멘트, 들어온 사람 받아.
올라가, 올라가.
가자, 뛰어! 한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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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주고받아, 주고받아.
공격 아니죠. 친구야, 친구야! 네가 빨라!
자, 태명 좁혀줘. 우리 수비야. 아, 아니다, 아니다. 가, 가, 가. 가, 가. 태명 더 벌려, 더 벌려. 그렇지. 더 벌려. 쭉쭉 벌려줘. 더 올라가.
안 던져도 된다. 안돼, 좀. 좀 더 올라가. 혼자 뒤에 있어. 공격이 좀 내려오게. 콜해, 콜 앞에서.
그래, 태명이 네 거야. 그래, 잘했어. <laughs> 다시 복귀해, 복귀해.
오른쪽.
그래. 쫙 벌려, 쫙 벌려. 태명 쫙 벌려줘야 돼. 더 벌려.
슛! 자신감 있게.
자, 이제 다시 좁혀주고 사람 바짝 붙어줘, 바짝. 아예 공 못 오게 바짝 붙어줘.
원래 시끄러운 거 경기장 안 가보셨죠?
바짝 붙어. 오케이, 오케이. 벌려, 벌려, 벌려.
바로.
그래. 쫙 벌려, 쫙 벌려.
더 위에 올라가는 사람이 없어. 오빠 고! 패스해라, 패스해라. 진짜 진짜.
세명 더 벌려, 더 벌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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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세 명 가, 세 명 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안으로, 안으로 가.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나이스 기영이.
세 명 벌려. 저격. 완전 라인에 붙는다고 생각해. 자, 가자.
아니야. 야, 그거 나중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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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유.
내려가줘, 내려가줘. 세 명 내려가줘. 더 벌려. 그래. 리턴 많이 내줘.
괜찮아, 괜찮아.
아, 해. 가져, 가져, 가져.
강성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민우 나이스. 아, 나이스.
세 명 힘들지? 힘들지? 지금처럼 힘들어야 돼.
그렇죠.
올라가. 네 올려줘야 돼. 센터 선수가 네가 위에 있어야 돼.
화이팅, 화이팅.
더 벌려, 더 벌려. 딱 벌려, 딱 벌려. 준비해, 다음 거 준비해, 다음 거. 아, 박수 칠 새가 어딨어? 다음 거 준비해. 세 명 가! 세 명 가! 니 거야! 니 거야! 가!
안돼, 안돼!
Good! 해결해!
와! 못 들어가겠다 이제. 나이스. 남이 good.
여러분 good! 잘했어, 잘했어.
지역만, 지역만. 민 나와요, 민 나와요.
밀자, 어.
끝까지 하라고 했어. 아 미안.
여기가 줘야 돼, 줘야 돼.
야, 가져와.
형님.
쳐줘야 돼, 쳐줘야 돼.
수상.
공격, 공격. 태명!
반대, 반대.
아, 돌려고 그래.
오케이.
어, 쏘리, 쏘리.
뒤로, 뒤로, 뒤로. 세 명.
바로 뒤에 있잖아.
야,
오이.
심판 교체하겠습니다. 교체하겠습니다.
또.
세 명.
미끄러우니까 뭐.
이쪽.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몇 명 나갔어? 한 명?
네, 기훈이 형이 한 명?
하나 더. 한 명?
혼자 뛰어서 재미가 없어. 여기. 계속 이렇게 가자. 지역으로, 지역으로.
야,
중앙에서 짜자.
가면 가도 돼.
형 자리만, 형 자리만.
민우 형 top으로 갈게요.
됐어,
계속, 계속.
민우 형 top으로 갈게요. Top으로. 정현아, 정현아 3백.
동석 뒤에. 형님, 형님, 형님.
자, 민우 형 골 한번 넣으러 가요.
내 쪽으로 붙어줘. 기운 가, 기운.
민우 형
기운 가. 가까이 가 그냥. 기운 가.
동현아 3백이야, 3백. 좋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이고.
야, 오늘 선배. 야, 오늘 선배.
와.
전화나 보여줘.
아, 절로 가도 돼.
아, 형.
나 절로 가도 돼.
세게 차. 자, 거기서 하면 돼. 내리지 마. 뒤에 봐야지, 민호.
사람, 사람, 사람.
거기서 뭐해? 손 들고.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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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괜찮아, 뒤에. 골킥이래, 골킥. 골킥이야? 골킥이래. 우리가 내려와. 골킥이래. 미안, 미안. 볼 봐, 볼 봐, 볼 봐.
발을 쳤는데.
아, 볼 봐. 간다. 키퍼! 공격 미안, 공격 미안.
까비, 까비.
키. 네, 올려놔, 올려놔. 여기
노.
야, 시키 오른쪽 됐어, 됐어, 좋아. 가운데로 들어가야죠, 가운데로. 됐어, 뒤로. 가운데, 가운데.
계속 얘기해줘.
형님, 형님, 형님. 왼쪽 봐, 왼쪽. 볼 봐, 볼 봐. 혼자 공방.
어?
아, 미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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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야, 더 세게 쳐봐. 저렇게.
가운데로 가야 돼, 가운데로 가야 돼.
됐어.
나이스 창서. 여기. 아, 나이스. 밑에 반대.
다친다, 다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다 왼발.
네. 어디에 주는 거야? 아, 잠깐만.
어이구, 어이구.
진짜 진짜. 아, 안 보여. 야, 야. 가운데. 너가 일어나. 아니야, 안 돼.
그래, 근데 못 봤어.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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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형이 올려봐, 올려봐.
아니야, 있어.
나보다 앞에, 나보다 앞에.
오케이. 오케이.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뒤에 한 번, 뒤에 한 번. 앞에, 앞에. 너 혼자다. 여기야, 여기야, 줘. 바꿔야 돼. 나이스. 넘기라. 살짝 넘겨, 살짝 넘겨.
영현아 올라가. 영현아 헤더 한번 해.
들어오는 거 하나 더. 흰머리 막아, 흰머리. 흰머리, 머리. 흰머리 머리 커.
됐어.
났어, 났어, 없어. 없어. 다 막았다.
박스 안에서, 박스 안에서.
센터, 센터. 물어.
같이 쳐줘야 돼. 이제 넘어가. 이제 넘어가야 돼.
터치, 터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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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전환해, 전환.
빨리 하지.
전환, 전환, 전환.
올려, 올려. 해, 치고, 치고.
됐어. 뒤에, 뒤에, 뒤에.
아니야, 아니야. 형! 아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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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돼요.